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아이 아파라. 아, 신입 개발자의 연봉에 대한 빵형 생각 영상이 있어요. 여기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이 영상에 가서 보시면은 어, 댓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댓글은 처음 달아보지만, 달아보지만 영상은 반년째 보고 공부하고 있는 스물다섯 대학생입니다. 나름 적성에도 맞는지 재밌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영어를 엄청 못하는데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할까요? 개발자로 취업하는데 토익 점수가 크게 좌우되나요? 대기업이 목표는 아니지만 괜찮은 곳에 취업하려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알려주세요 하고 댓글을 달았어요. 그런데 음, 사실 딱 요것만 봤을 때 어, 요 아래 댓글 하나 달렸네요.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에스아이 중소기업 이런 데는 진입 장벽이 낮아서 누구나 가지만 중견 이상부터는 토익 및 영어 점수 봅니다. 개발자 영어 공부 필수입니다. 상위권 가기 위해서는 여, 아, 위해서는요. 결론, 중소기업은 거의 안 본다. 하지만 중견 이상은 본다. 그리고 괜찮은 곳에 취업하려고 학벌 학점 플러스 코딩 테스트 플러스 영어 점수 신경 써야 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단 대기업 목표가 아니라고 했는데 괜찮은 곳에 취업을 하려고 한다라고 했어요. 어, 일단 에스아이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크게 영어는 음, 못해도 상관이 없어요. 못해도 개발 잘해요. 그런데 아, 제 밑에 직원이었었던 직원 중에 영어를 진짜 못해요. 음, 그냥 사실 기본적인 영어, 우리가 흔히 그냥 영어 단어 수준만 알고 있어도 괜찮은데 그것도 좀 부족해요. 어, 그 정도로 못하는데 그렇다고 개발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제가 얘기를 할 때 일부러 저는 용어를 써서 얘기를 해요. 야, 예를 들어서 뭐 데브옵스 이런 얘기도 하고, 야, 뭐 디아이? 디아이도 얘기를 해보고, 스프링에 보면 디아이, 에이오피 이런 게 나오죠. 이런, 이런 이니셜을 풀지 않고 얘기도 해보고, 뭐 이니셜 뭐냐 이런 얘기도 해보고, 그리고 그 뜻이 뭐냐 이런 얘기도 일부러 많이 해요. 그 친구한테는 일부러, 일부러 그런, 어, 용어를 쏟, 쏟아내는 거예요. 들으라고. 그래야지 그래도 뭔가 들으니까. 그런데 영어를, 영어에 대한 울렁증이 있어서 잘 이제 그거를 이제 회피하려고 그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그 친구의 한계가 뭐냐면은 그냥 나는 코딩할 수 있어. 검색하면 다 할 수 있어. 뭐 이런 정도예요. 그렇지만 사람들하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못해요. 깊이 있는 코딩도 못하고 설명도 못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항상 좀 만족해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영어를 안 보려고 하니까 계속 회피하고. 그래서 어, 제 입장에서는 실제 영어가 그냥 우리 명령어 요것만 외워서 그리고 자바 에이피아이 문서 볼 줄만 알면 돼요. 그런데 이거는 진짜 한계가 있어요. 딱 그 부, 그 부분밖에 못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아파치 프로젝트에 가면은 정말 많은 어, 프로젝트가 많이 있어요. 뭐 쿼츠도 있고 지금 뭐 기억도 안 나고 완전히 너무 오래돼가지고 뭐 뭐가 있지? 뭐 아무튼 아파치 보면은 그 뭐 엑셀, 어, 엑셀 제어하는 것도 있고, 음, 뭐 스케줄러도 하는 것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빠른 서치, 뭐 서치 검색 에, 하는 뭐 그런 어, 프로젝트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이런 거를 이게 지금은 나온 지 지금 얘기한 것들은 나온 지가 좀 제법 됐기 때문에 뭐 엑셀 handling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그냥 검색하면 다 나와요, 이미. 예, 우리 프로그래머들이 공부한다고 뭐 블로그나 뭐 카페 게시판 이런 곳에다가 많이 오픈을 해놨어. 그래서 그런 걸 검색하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새로 나온 것들 있죠. 신기술들. 뭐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그리고 외국인이 만들어 놓은 외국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그런 문서들, 이런 거는 번역이 안 되니까 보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한계가 있는 거죠. 사실 어 이거는 기본적인 영어 자주 나오는 우리 그 개발자들이 쓰는 영어 문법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세히 보면 거의 뭐 비슷해. 어 그리고 그냥 한 줄 보면은 대략이라도 단어 몇 개만 보면은 막 번역이 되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정 번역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구글 번역하면은 거의 뭐 거의 완벽하게 번역이 다 돼요. 영어 같은 경우는. 뭐 그래서 그런 거를 이용을 해서 어 번역을 해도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어 대기업이 목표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아, 중소기업 에스아이 프로젝트 가는 그런 데를 가겠다라고 하면, 물론 중견기업도 에스아이를 해요. 어 그런데도 몰라, 내가 토익 그런 거 잘 안 보는 것 같던데 요즘에. 요즘에는 진짜 코딩 테스트 위주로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뭐 대기업을 갈 거라고 하면 뭐 영어는 따로 공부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음, 영어 공부는 늘 해야 돼요. 늘. 모든 우리나라에서 어, 개- 거의 개발되는 것보다 외국에서 개발되는 그런 오픈 소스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 새로 나왔을 때 그거를 공부를 해보고 뭐 써보고 뭐 해보려면은 영어를 알아야지. 뭐 물론 몰라도 그냥 대강 가져다 보면은 뭐 에이피아이 문서 대강 보면 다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알면 좋고, 그리고 우리가 신기술, 신 뭐 기술 동향 이런 거를 살펴볼 때 어, 신기술 용어가 많이 나와. 어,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서 읽을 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읽어, 읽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영어네 하고 딱 넘겨버리면은 이게 내 게 아니잖아. 그냥 뭐 뭔가 있더라 이런 정도만으로 그냥 보고 넘어가는 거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향상된 for문 하면은 향상됐다, 향상됐다, 뭐 향상 이게 뭐지? 아, 이러지 말고 그냥 뭐 enhance 뭐 이러고 하면은 뭐 강력한 뭐 이런 뜻이거든요. 강력한 for문. 근데 요번에 또 새로 나온 게 자바 십삼, 십이에서 새로 나온 게 있죠. 어, 향상된 switch case문. 음, 이거 같은 경우도 잠깐 뭐 딴소리인데 switch case문이 십이에서 새로 나와서 어, 이게 preview 버전으로 나왔어요. 정식 에이피아이는 아니고 어, 일단 평가받는 preview 버전으로, 미리 보기 버전으로 어, 향상된 switch case. 근데 여기서는 람다식처럼 어, arrow 태그를 씁니다. arrow 화살표 마이너스 꺽쇠 크다 작다 있죠. 어, 그걸로 어, 좀 간결하게. 그리고 어, 이게 브레이크 문도 안 쓰고 한 번에 여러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예전 같은 경우는 기본 어, 오리지널 케이스문 같은 경우는 어, 브레이크문을 안 쓰면은 예예예예 하면은 그냥 계속 아래로 쭉 통과해서 내려가잖아요. 그, 그 케이스별로 다 통과해 버리잖아요. 그런데 어, 향상된 케이스문은 어, 그거를 나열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문이 없어. 딱 그거만 실행되는 거야. 근데 사실 이게 맞다고 봐. 어, 어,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 케이스문을 값을 리턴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a equal case 이렇게 하면은 케이스문에 맞는 그 조건의 값이 어, 리턴돼서 변수의 값을 담는 뭐 이런 것도 되고 해서 어, 그렇고, 그리고 브레이크문 같은 경우는 어, 반복문에서 쓰잖아요. 그래서 K, 어, switch case에서도 break를 그대로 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거기서도 쓰는 브레이크가 있고 여기도 쓰는 브레이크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yard였나? yard인가로 뭐 바뀌었던 것 같아요, 기억에. 어, 잠깐 봐가지고 실제로 써보질 않았어요. 이클립스 어, 이천십구 공육 버전이었나? 어, 그걸 쓰고 있는데 제이디케이 십삼이 안 먹더라고. 그래서 어, 어, 이, 이공일구 공구 버전인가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다운만 받아보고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거기는 오, 어, 제이디케이 십삼이 적용이 되는지는 모르겠어. 아무튼 오픈 제이디케이하고 어, 정식 오라클 제이디케이가 다 나왔으니까 어, 자바 십삼 어, 테스트 해보길 바래요. 하나 더 얘기하면은 어, row literal이라는 게 있어요. 에이치티엠엘에 보면은 pre, 에, pre 태그가 있거든요. 아, 그거 같은 경우가 어, preview 버전으로 십이에서 어, row literal이라고 해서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십삼 버전에서 사라졌어. 미리 보기 버전이잖아요. preview 버전이라 이게 사라지고 Block text, block, block text로 바뀌었어요. Block text. 어, 이것도 결국 똑같은데 어, 약간 뭐 약간 좀 문법이 약간 바뀌었는데 뭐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자리 잡으려고 하나? 그러니까는 어, raw literal, literal이 자리를 못 잡았는데 비슷한 block text가 생겼어. 그러면 결국 얘로 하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사실 어, 향상된 케이스문이 자리 잡기를 바랬는데 어, 자리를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 근데 십삼에서 또 나왔으 여전히 pre 버전, preview 버전을 한 번 더 나왔으니까 십사에서는 정식 버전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추측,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딴소리 하고 있는데 이런 것도 지금 제가 최신 버전 이런 것도 다 어, 자바 그 사이트 검색하면서 자바 제이디케이 십삼 이걸 검색을 하면서 거기 있는 기술들 다 영어로 나오잖아요. 이걸 다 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영어를 모른다라고 하면은 이게 뭔 소리야 뭐 이러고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기술, 빠른 기술 동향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계속해서 영어 공부를, 어렵지도 않아. 그냥 영어 단어, 그러니까 자주 외국 사이트 가서 어, 모르는 단어 외워. 그럼 그 단어가 다른 기술 사이트 가면 document, 에이피아이 이런 거 보면은 비슷한 단어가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한번 외워두면은 여기저기서 다 나오니까 아, 영어 단어는 계속해서 외워두면 좋아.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되니까. 아, 그래서 어, 대기업 목표는 아니더라도 자신이 열심히 취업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면서 잠깐 뭐 이동하면서 영어 단어 하나씩 정도 한두 개씩은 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언제까지 작은 회사에 있을 거야. 큰 회사에도 한번 가봐야지. 그러니까는 장기적으로는 어, 준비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 이제 뭐 공용어인데 영어는 이제는 영어는 아니, 컴퓨터에서는 옛날부터 영어를 썼었고 진짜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한글 언어를 만들려고 우리나라에서도 노력 많이 했어요. C 언어를 한글 버전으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결국은 실패를 해서 이제는 그런 시도조차도 이제 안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영어 중요합니다. 아, 공부를 하는데 중요한 거지 당장 취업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꼭 어, 지속적으로 영어 공부는 하시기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취업 스물다섯 살이라 그랬죠? 어, 내년에 몇 학년인지 모르겠어. 스물다섯이면은 몇 살인지 모르, 아니, 몇 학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취업 잘 하시고 공부 잘 하시고 취업까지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